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특검의 창으로 세상을 들여다보는 특검 해설입니다. 먼저 구독을 하시고 시청하시면 앞으로 더 많은 소식을 함께 하실 수 있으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김건희를 정조준하고 있는 특검의 칼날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특검이 김건희 씨의 목소리가 생생하게 담긴 녹취 파일을 확보하면서 수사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과연 그 녹취 안에는 어떤 진실이 봉인되어 있으며 우리 사회에 어떤 파장을 몰고 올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특검팀은 김건희를 조사하면서 문제의 통화 녹취 파일들을 직접 들려주며 압박했다고 하죠. 하지만 김건희는 대부분의 질문에 묵비권을 행사하고 자신의 목소리가 담긴 증거 앞에서도 인사치레였다, 흘려들은 것뿐이다라며 방패막이로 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특검은 흔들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미 혐의를 입증할 핵심 물증은 차고 넘친다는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통일교 대선 개입 의혹의 실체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특검팀이 확보한 파일은 2022년 대선이 끝난 직후인 3월 30일 김건희와 통일교의 실세였던 윤영호 전 본부장이 나눈 대화입니다. 여기서 윤 전 본부장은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교회뿐 아니라 학교, 기업체까지 동원한 것은 처음이라는 말이죠. 이에 김건희는 선생님 너무 감사하다고 화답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통일교의 조직적인 대선 지원을 김건희가 명확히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대통령 취임 후인 7월에는 김건희가 윤 전 본부장에게 선거 때 도와주셨으니 조금만 더 도와달라며 추가적인 지원까지 요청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김건희 측은 그저 의례적인 인사였을 뿐이라고 항변하지만 녹취에 담긴 대화의 흐름을 보면 과연 누가 이것을 단순한 인사치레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는 대선이라는 민주주의의 축제가 과연 공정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매우 심각한 대목입니다. 특검 역시 이 녹취를 결정적인 증거로 보고 수사의 고삐를 바짝 죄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의 심장부를 관통하는 녹취입니다. 2011년 1월 11일 김건희와 증권사 직원과의 통화 내용인데요. 증권사 직원이 매물이 되려는 것을 미리 받는 것이라 주가를 더 올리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이라며 작전의 내막을 설명하자 김건희는 분명히 알겠다고 대답합니다. 다른 대화에서는 우리 주식이 팔리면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직원의 말에 그런가라며 관심을 보이기도 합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바로 이 통화가 있었던 날을 기점으로 김건희 명의의 주식 20만 주가 실제로 블록딜 방식으로 거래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법원조차 이 거래를 정상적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하지 않았습니까? 지난해 검찰은 시세 조종을 몰랐을 것이라며 사실상 면죄부를 줬지만 이번에 특검이 확보한 이 알겠다는 한마디는 그 모든 판단을 뒤집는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김건희는 이마저도 흘려들은 것, 기억나지 않는다는 말로 빠져나가려 하지만 자신의 목소리로 답한 이 명백한 증거 앞에서 그런 변명이 과연 얼마나 통할까요? 특검은 김건희가 주가 조작으로 8억 원이 넘는 부당 이득을 챙겼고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크다며 구속영장 청구까지 검토할 만큼 자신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특검은 바로 김건희 자신의 목소리라는 가장 강력한 창을 손에 쥐었습니다. 아무리 부인하고 외면하려 해도 이 객관적인 증거들은 도도히 흐르는 강물처럼 진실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검의 칼끝이 과연 어디까지 다다를지, 그리고 법의 저울은 이 모든 진실의 무게를 어떻게 측정할지 우리 모두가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날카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